동력원은 같다.
동력 강제 주입으로 인한 재가동, 나노 코팅 활성화, 기체 피해를 수복합니다. 수복 완료. Condition all green. 뭔가가 제 코어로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음이라는 것입니까?
어, 어,
로, 킬로.
타, 탈로스, 무슨 일이?
탈출하십.
탈로스, 졌다.
비상 탈출 기능만 남기고 동력 부족, 수복 불가. 탈출하십. 살아남으십시오. 킬로.
탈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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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로스! Wake up! 탈로스!
끝이다.
비상 탈출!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막아야! 어, 하지만 어떡해! 나 혼자서 뭘!
호, 그럼 그 탈로스라는 로봇은 지상에서 오랜 시간 머물기 위한 수단이로구나.
네, 네. 충전이 필요하긴 하지만 동력원은 니케 코어를 써서 오래가고 나노 코팅을 해놔서 간단한 자가 수복도 가능해요. 탈로스, 지금까지 날 지켜줘서 고마워. 이젠 내가 너를 지킬게. 동력원은 같다. 코어와 코어를 직렬로 연결시키면 됐다. 됐어. 가자. 같이 가자. 이기자. Wake up! 탈로스!
동력 강제 주입으로 인한 재가동, 나노 코팅 활성화, 기체 피해를 수복합니다. 수복 완료. Condition all green. 뭔가가 제 코어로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음이라는 것입니까?
그럴 리가 있겠냐? 내 코어에서 나온 동력이겠지.
그렇죠. 농담 기능을 활용해 보았습니다.
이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맞습니다. 활동 한계 시간 삼 분입니다. 삼 분을 넘길 경우 코어 간의 반발 작용으로 공멸합니다.
삼 분밖에 안 된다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코어 간의 반발 작용으로 인해 출력 임계점 돌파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각성 상태입니다.
좋아. 그럼 삼 분 안에 결판을 내자. 가자, 탈로스. 날 지켜줘. 나는 널 지킬 테니까.
라저. 저는 킬로를 지킵니다. 킬로는 저를 지켜주십시오.
승률은?
당연히 백 퍼센트입니다.
쓸모없는 반항이다!
온다! 회피했을 시간마저 아까워. 왼팔을 내주자.
나중에 꼭 고쳐주십시오.
황금팔로 바꿔줄게.